꽃등.
두세 시간이면 누구나 완성하실 수 있는 아주 쉬운 가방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 이유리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신 가방인데요. 아주 쉽고 간단해서 초보자가 따라하기에 정말 좋은 가방입니다. 마음에 드는 실로 영상을 보며 쉽게 완성해보세요. 양쪽 기둥에 실을 묶고 그 위에 220cm의 실 32줄을 반으로 접어 걸쳐 놓습니다. 평매듭 해주세요. 두 번째 단부터는 스위치 평매듭 해주세요. 이렇게 두 단을 하셨다면 이제 반대쪽도 스위치 평매듭 한 단 해주세요. 여기까지 스위치 평매듭 3단 해줬습니다. 두 번째 단의 매듭이 가장 위로 오게 집게로 고정해주세요.
이제 양쪽 옆면을 연결해주세요. 빙 둘러가며 원하는 길이까지 가방을 만들어주세요. 저는 총 10단 해줬습니다. 매듭을 4개씩 잡아 손잡이를 만들어줄게요. 줄을 잘 정리해서 팽팽하게 유지시킨 다음 가운데를 실로 묶어주세요. 테이프로 고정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손잡이가 될 부분은 로프 매듭으로 마무리해줄게요. 200cm의 실을 추가로 가져와 로프 매듭이 손잡이의 정 가운데로 올 수 있게 신경 써가며 매듭을 완성해주세요.
온라인에서 쉽게 구매가 가능한 가방 부자재입니다. 가방 바닥이라고 검색하시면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. 원하는 사이즈로 절단해주세요. 모서리 부분을 접어서 바느질 하시면 사각형 모양으로 딱 떨어지겠네요. 가방의 바닥을 먼저 만들게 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과정도 복잡해져서 쉽고 간단하게 약간의 편법을 써서 완성해봤습니다.
여러분, 빠빠이. 다음에 또 봐.